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칠 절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맡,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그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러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오늘 삼월 십일일 수요일 매일 온라인 예배를 드리시는 여러분들 위해 그리고 또 여러분들 가정 위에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사람을 부르는 호칭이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호칭이 존재를 합니다. 이름을 부를 수도 있고요. 서로 별명을 부를 수도 있고 또는 직책에 따라, 맡은 역할에 따라, 직업에 따라, 사회적 위치에 따라, 경제적 위치에 따라 다양한 호칭으로 불립니다. 한 가정 안에서만 해도 아빠 또는 아버지, 엄마 또는 어머니, 동생, 누나, 형, 오빠, 언니, 그리고 아들, 딸, 뭐 막내야, 둘째야 등등 사회를 이루는 가장 작은 단위인 가정에서조차 이렇게 다양한 호칭들이 사용이 됩니다.
그렇다면 사회는 어떻겠습니까? 더욱더 다양한 호칭들이 사용될 것입니다. 이 세상의 수많은 호칭들 중에 우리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을 아울러 부르는 호칭이 있습니다. 바로 크리스찬, 그리스도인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모두 크리스찬으로, 그리스도인으로 보일지 모르겠지만 우리에게는 단지 교회를 다닌다는 이유만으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라 고백하는, 구주로 인정하고 고백하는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그저 말로만 툭 내뱉고 마는 그런 고백이 아니라 진실한 마음으로, 진실된 믿음으로 하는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고백은 세상의 방식과 논리에 빠져있던 우리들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합니다. 주께로 돌아온 그리스도인에게는 부와 명예, 권력, 행복, 즐거움 등을 지향하며 살아가는 세상과는 다른 삶의 방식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 주님과 동행하는 삶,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삶, 좁은 문, 좁은 길 등등 여러 방식으로 또 다양한 단어로 표현할 수 있고 표현되어지고 있지만 결국에는 모두가 한 가지 삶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십자가의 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골고다 언덕을 오르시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기 전까지 이 고통을 벗어날 수 있는 수많은 기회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면 이 고통에서 벗어날 뿐만 아니라 엄청난 부와 명예, 또 강력한 권력까지 얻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에서 증언하고 있는 열두 살 시절의 예수님을 봅니다. 그때의 예수님은 벌써 그 어떤 선생보다 뛰어난 지혜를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가지 않으셨다면 뛰어난 학자가 되어 수많은 이들의 존경을 받는 학자가 되었을 수도 있었습니다. 또한 마귀의 시험을 받았을 때에 수많은 부와 권력을 얻을 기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보여주신 놀라운 기적들과 사람들의 지지들을 기반으로 지도자의 자리에 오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셨습니다. 십자가의 길은 순종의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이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할 것임을 처음으로 알렸을 때에 베드로가 그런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거라며 항변을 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베드로를 꾸짖으시면서 제자들을 향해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찾을 것이다. 순종은 자기를 부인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 쉽게 말하면 자기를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의 삶의 주인이 나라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주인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나의 생각과 나의 판단을 개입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 반대로 나의 생각과 나의 판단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야기를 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자신의 재산을 모두 내놓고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이에 동참하기 위해 자신의 소유를 모두 팝니다. 하지만 이 둘은 소유를 판 값에서 얼마를 감춘 뒤에 내놓습니다. 하나님의 일에 자신의 생각과 판단을 개입시킨 것입니다. 그 결과 이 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는커녕 하나님에게 거짓말을 해버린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큰 죄를 짓게 된 것입니다. 결국 이 둘은 죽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사울 역시 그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떠나시게 된 가장 큰 계기가 무엇입니까? 자신의 생각과 판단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을 때입니다. 그럼 이번엔 반대의 경우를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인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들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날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십니다. 바로 아브라함이 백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이 명령을 들었을 때 아브라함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상상하기 힘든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합니다. 결국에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들인 이삭도 무사하였고 하나님으로부터 큰 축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나의 생각과 판단이 개입되어서는 안 됩니다. 나를 부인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들은 이제 자신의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예수님이 계시던 시대에서 십자가는 고통의 상징과도 같았습니다. 십자가형은 육체적으로 굉장히 고통스러운 형벌이었습니다. 살이 뚫리고 찢기고 뼈가 부서지는 아픔, 몸에 물과 피가 빠져나가며 서서히 죽어가는 고통스러운 형벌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심적으로도 마음적으로도 굉장히 고통스러운 형벌이었습니다.
십자가에 매달려 갖은 모욕과 조롱을 당해야 했습니다. 십자가의 길에는 고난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고난을 믿음으로 이겨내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물로 드려야 했을 때 느꼈을 고통, 또 요셉이 형들에게 버림받고 노예 생활과 감옥 생활을 하면서 느꼈을 고통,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 도망다니면서 느꼈을 고통, 또 바울 사도를 비롯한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받았던 핍박과 멸시, 그리고 순교의 고통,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십자가 시험을 당하시면서 받은 고문과 조롱과 멸시와 십자가 처형, 말로 표현하기 힘든 수많은 고난들이 십자가 길 위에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고난들에 담대히 맞서야 합니다. 이겨내야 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찾을 것이다. 우리는 이 세상이 아닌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소망하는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십자가의 고난을 순종으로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이겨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과 순종은 곧 승리를 말합니다. 아브라함의 고난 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큰 축복이 있었습니다. 요셉은 총리가 되어 굶주림으로부터 가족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왕들 중에 가장 존경받는 왕이 되었고, 바울과 제자들은 전 세계에 복음이 전파되는 일에 초석을 놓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은 순종과 믿음으로 이겨낼 때 위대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 이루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자가 위에 붙인 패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예수님이 달리신 십자가의 패에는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는 글이 쓰여져 있었습니다. 분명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처하게 한 유대인들을 모욕하고 조롱하기 위해 이 패를 썼을 것입니다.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써야 한다는 유대인의 대제사장의 요구를 거절한 것으로 보아 또한 유대인의, 대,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십오 절에서 가이사 외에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라고 스스로 가이사가 왕임을 인정하여 버렸기 때문에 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패가 달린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모습은 유대인들이 로마에게 완전히 패배하였음을 보여주려는 의도이자 이를 너희가 스스로 인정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만천하에 알리기 위해 이 당시에 통용되던 세 가지 언어인 유다인들의 히브리어, 로마인들의 로마어, 헬라인들의 헬라어로 이 패를 썼습니다. 하지만 이는 빌라도의 의도와는 다르게 만천하에 예수님이 진정한 유대인의 왕임을 드러내는 사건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사람의, 사람의 능력으로 좌지하지, 좌지우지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지식과 능력으로 세상이 아무리 발전한다 한들, 분자를 쪼개고 쪼개서 세상에서 가장 단위를 발견한다 한들, 우주 너머로 탐사선을 아무리 쏘아 올린다 한들 주님의 지혜와 능력 앞에서는 보잘것없는 일들입니다. 십자가의 길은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고 세상의 방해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 모든 위협들을 전복시키시고 계획을 이루십니다. 우리가 짊어진 이 십자가에도 그리스도인이라는 패가 붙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패가 붙은 십자가를 놓지 않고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믿고 의지하며 순종의 길을 끝까지 걸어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십자가를, 그리스도인이라 적힌 이 패를 세상에 당당히 드러내실 것입니다. 이제 설교를 마무리하려 합니다. 우리는 그저 교회만 출석하는 것이 아닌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십자가의 길은 나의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닌 주님임을 인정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의 주인 되신 주님의 말씀에 온전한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길입니다. 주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으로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가운데 받게 되는 수많은 고난 속에서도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 또 세상에 알지 못하는 방법으로 세상에 할 수 없는 능력으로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묵묵히 주님의 말씀을 따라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때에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 또 우리 푸른숲 성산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도 십자가의 길을 걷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보잘것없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길을 걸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또한 아무 능력 없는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십자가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라갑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고 십자가 길 위에서 고난과 역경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굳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크시고 놀라우신 능력으로 우리를 언제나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